구체적인 환상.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사도행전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아멘.
아나니아의 환상 중에 나타난 주님의 명령은 망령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선 거리 이름이 나옵니다. 직가라 하는 거리에 유다라는 사람의 집이 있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만나야 할 사람을 말씀합니다. 무엇보다 이 환상을 아나니아에게만 보여준 것이 아니라 사울에게도 보여줌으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너무나도 구체적인 환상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이렇게 구체적인 환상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도 이런 환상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